친일파 인터뷰라. 너무 재밌는데요?
네, 다들 그렇게 시작하죠. 그 말을 시작으로 물을 얼굴에 뿌린다거나 테이블을 엎어버린다거나.
친일파와 그의 후손을 찾아가서 인터뷰하고 친일 행적을 소개하며 부의 축적 과정을 쫓는다. 좋다.
뭐 홍대 씨도 고졸의 어린 나이로 이런 큰 카페를 운영한다는 거 집안의 원조일 테고 뭐 일단 편견을 가지고 짐작하는 거예요. 아니면 아니라고 말씀해 주시면.
맞아요. 근데 그 집안의 재산은 그게 맞는데요. 이 카페는 아니에요. 저 고등학교 자퇴하고 집 나와서 검정고시 패스하고 동대문에서 맨몸으로 장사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. 진짜예요. 진짠데? 뭐 우리 부모님 성품이 좀 나쁜 성품이 싫어서 집을 나온 거긴 하지만 어쨌든 명실상부 친일파의 후손으로서 적극 협조하겠습니다. 제가 도울 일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요?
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지니까 바로 받아치질 못하겠네.
멋있어요, 은정 씨. 전 사회적인 문제에 큰 관심을 두고 살지는 못했지만 은정 씨 같은 사람이 멋있다는 건 알아요. 도울게요. 대신 저도 사업하는 사람이니까 조건이 있습니다.
들어볼까요?
이 다큐멘터리에 투자하게 해주세요.
이 망하고도 남을 프로젝트에 투자요? 투자의 사전적 의미를 알고 계십니까?
알죠. 그걸로 돈 버는 사람인데.
그걸로 돈 버는 사람이 왜 뻔히 일을 투자를?
아, 저도 조금은 멋지고 싶어서요. 인사드리세요. 저희 외삼촌. 제 유일하게 연락하는 분인데 어마어마한 친일파세요.
안녕하십니까.
저희가 질문지를 뽑았거든요. 여기 보시면 돼요. 저희 집안도 저희 집안이지만 여기 외삼촌 집안이 진짜예요. 을사오적의 적통.
제, 근데요.
네?
괜찮아요?
괜찮아요.
다리는 왜 저래요?
아니, 맞으면 죽을 것 같은 걸 막 던져서 피하다가 발목을 접질렀는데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안 되는데, 안 되는데. 갑시다. 출발!
여기 친일파 후손들을 모아봤어요. 친구도 있고 친구의 친구도 있고 그 친구의 친척도 있고. 야, 끊었지? 어? 끊어라. 얘기 좀 섞어보면 다들 또 괜찮아요. 그냥 좀 버릇 좀 없고 그냥 좀 막 살고. 근데 머리는 좋아요. 이게 미운 짓도 똑똑해야 잘하거든. 인사하세요.
네, 이은정 감독입니다.
왜 그렇게 봐요?
그냥 뭐 다큐 지분 좀 더 드릴까 해서요.
뭔 지분 더 주겠다는 표정이 이렇게 설레요?
원래 돈은 설레는 거잖아요.
그쵸. 근데 돈보다 설레는 게 하나 있어요.
뭐요?
있어요, 그런 게. 우리 잘해봐요.
잘 될까요?
인생 뭐 있어? 매진되면 다음 타임 보면 되지. 1억으로 제작된 은정이의 다큐는 300만 관객의 선택을 받았고 그야말로 억만장자가 된 거야.
이거 뭔 일이냐 이게?
언니 이제 그만 가시죠. 여기 먼지가 너무 많아요. 이 미세한 것들. 먼지. 어머 언니 잠시만요. 예. 저 위험한 거 치워 당장. 어머 어머 이 천박한 것이 언니 가시는 길을. 언니의 고귀한 신발 밑창에 막 옮기는 거 전 싫어요. 뻥튀기로 꼽힐 옷 스타일.
은정이는 처음 알았다고 했어. 부와 명예의 가치가 사랑의 가치보다 한참 아래쪽에 있다는 걸. 돈보다 설레는 건 사랑이라고.
알아. 뭐 하라는 건지 나도 영화나 드라마 봐서 알아. 목적지가 침대란 거 다행히 내가 알아. 근데 동생이 있잖아. 둘이 있을 때 그러는 건 15세로 끊을 수 있지만 내가 있을 때 그러는 건 19세 빼박이야. 괜히 번거로운 일 만들지 말자. 응.
자는 중에도 몇 번 했어.
뽀뽀했어?
응.
입 벌리고 자는데?
그래서 했어.
어쩐지 꿈이 야하더라.
그래? 말해줘, 꿈.
보여줄게.
아낌없는 마음엔 총량의 제한이 있는 걸까?
내 머리 줄까?
아니, 됐어.
네, 나 머리 많아.
내가 솔직히 말하지 못한 게 있는데
응.
너 머릿결 좀 별론 것 같아. 근데 괜찮아. 얼굴이 예뻐서.
너도 예뻐. 그래서 괜찮아. 아이고, 예쁘다.
알아?
언제나 누구보다 강한 은정이었으니까. 꿋꿋이 버텨주는 은정이에게 모두 고마워했어. 애쓰는 기색이긴 했지만 조금씩 웃기도 했지.
괜찮아졌다고 생각했는데.
미안해. 미안해.